시작하시는 메린이 분들을 위한 폭업 사냥터 정리해봤습니다. 1에서 8까지는 튜토리얼을 깨주고 전직을 하시면 되고요. 8렙에 멤버십 퀘스트를 깨서 10렙을 만들어줍니다. 10렙에 바로 태국으로 이동해서 차이한테 퀘스트를 깨시면 되는데요. 개쉬워요. 말만 걸면 되는데 바로 11렙이 됩니다. 여기서 무자본과 유자본이 나뉘는데요. 대략 300만 메소를 투자할 생각이 있다면 어금니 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르비스의 찰리 상사에게 어금니를 바치면 잡템과 함께 경험치 500을 주는데요. 총 금액은 1000만 메소 정도 들지만 잡템을 팔아서 한 6, 700만 메소 정도는 메꿀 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빠른 방법이고요. 난 돈도 없고 감성있게 사냥을 하고 싶다면 헤네시스 사냥터로 가시면 됩니다. 요즘 부캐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파사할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무조건 파사하셔야 됩니다. 파티 퀘스트도 있습니다. 월묘 퀘스트 판당 2000 정도의 경험치를 주고요. 디스코드에서 구인하시면 됩니다. 20렙을 찍고 개미굴로 넘어갑시다. 개미굴에서는 5에서 6인 정도 파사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20렙에 가시면 아마 1층에서 뿔버섯을 잡으시면 됩니다. 부캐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파티도 꽤 많고 좋긴 한데 30렙까지 조금 지루하실 수 있어요. 이때 폐사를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경쿠 있으면 그냥 저는 쓰는 걸 추천합니다. 뿔버섯에서는 두성검 60%, 그리고 좀비버섯에서는 창공 10%가 나옵니다. 30렙부터는 에오스탑 100층을 가거나 아니면 개미굴에서 35렙까지 존버를 하시면 됩니다. 개미굴의 개자만 봐도 토 나올 텐데 그냥 에오스탑 100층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뭐 동바숲 6, 남던 가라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에오스탑 100층이 가장 잘 오릅니다. 3명에서 파사를 하는 사냥터고요. 폴공 60% 주문서가 나오고 30렙 때에 가장 잘 오르는 사냥터입니다. 그리고 33렙 정도를 찍어주고 에오스탑 94층으로 넘어갑니다. 에오스탑 94층에는 세팅만 잘 하시면 뇌 빼고 제자리 사냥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쇼츠 한번 확인해보세요. 드디어 36렙을 찍었다면 이제부터 2배 재밌어집니다. 바로 배 타고 루디로 넘어가서 시길 1절을 받습니다. 시길 1절은 36렙부터 받을 수 있고 쩔비는 약 30만 메소로 먹는 메소와 드랍되는 엘릭서, 장비들로 인해서 거의 손해 없이 쩔을 받으실 수 있어요. 거기다 힐 사냥을 하기 때문에 물약값도 거의 안 들고 에스터 쉴드 1상을 먹을 경우 한 350에서 400만 메소에 팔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개꿀이죠. 41렙을 찍고 바로 시길 4절로 넘어갑니다. 여기도 쩔비가 한 30만 메소 내외로 시길 1과 마찬가지로 거의 손해 없이 쩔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41렙을 찍고 달려가 줍시다. 여기는 토비도 나와요. 여기서 52렙을 찍고 바로 유명한 죽숲으로 넘어가고요. 타 직업들은 52렙에 바로 가면은 절대 안 껴줘요. 근데 cleric은 껴줍니다. 사냥을 편하게 하고 싶으면 좌2 혹은 우2를 가시면 되고, 돈을 좀 아끼면서 하고 싶다면 좌1이나 우1을 가면 됩니다. 죽숲 심절은 대충 40에서 한 60만 사이로 무조건 0개 샤레 원킬프리한테 받으시는 게 가장 경험치가 좋습니다. 메소도 엘릭서가 나오고 순매소에 어금니까지 팔 수 있어서 오히려 돈을 벌면서 사냥할 수 있습니다. 1시간당 거의 50만 메소 정도는 이득 보는 것 같아요. 그냥 죽치고 여기서 사냥하시면 됩니다. 최대한 오래 버티셔야 돼요. 여기서 사냥을 하다가 74렙부터는 저렙 마데테 파티를 가셔도 됩니다. 저렙 마데테 파티의 경우 홀심이 아닌 레지를 한 13레벨까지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추후에 이제 스킬 초기화를 해야 되는 등 적자가 나긴 하는데 경험치가 더 좋아요. 그래서 81렙까지 저렙 마데테 파티를 하시고 81렙에 스킬 초기화를 하고 홀심을 다시 마스터해서 경심을 다니시던지 아니면 그냥 죽숲에서 81렙까지 버텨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한 74레벨 정도부터는 이제 주2에 가서 메소업 허밋과 함께 파티 사냥을 하셔도 됩니다. 81렙부터는 넷플릭스 결제 안 하셨으면은 바로 결제하고 경심을 다니면 됩니다. 경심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몬스터와 레벨 마이너스 5레벨부터 경험치를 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듀얼 파이렛의 경우 87레벨이기 때문에 82렙부터 듀파 경심을 갈 수 있죠. 81렙에는 이제 사이길 경심을 많이 가는데요. 1시간에 대략 100에서 200만 사이에 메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리 구하고 파티 짜고 좀 귀찮으시다면 하늘둥지 입구에 가셔서 로어팟에서 경심을 하시면 됩니다. 1, 2층 잡템은 프리가 먹고 시간당 나무꾼에게 주는 메소 10만 메소만 주면 됩니다. 경험치는 한 100만 내외로 먹는 것 같아요. 81렙부터는 듀파 경심이 가능해집니다. 일반 팟의 경우 경험치 약 150만 내외를 먹고 시간당 신비 80만 메소와 순매소까지 더해주면 시간당 100만 메소 이상을 먹으면서 경험치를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듀파에는 이제 일반 팟과 불독팟이 있는데 불독팟의 경우 시간당 200만 내외를 먹어서 경험치가 가장 좋지만 신비를 못 받아요. 저는 일반 팟에서 돈 받으면서 했네요. 이 정도 레벨에는 시길 심절도 많이 하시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좀 비추합니다. 그냥 100 초반까지 쭉 밀고 죽숲절을 하세요. 그게 더 잘 벌어요. 83렙부터는 불캔 영역 심알바가 가능해지고 시간당 150만 내외의 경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에 신비를 못 받아요. 그냥 듀파 같습니다. 92렙부터는 오징어 경심이 가능해집니다. 200만 내외의 경험치와 신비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요. 오징어에도 이제 샤프팟이 있어요. 일반 오징어 팟에 비해서 경험치를 더 많이 받는 대신에 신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징어 경심 말고도 레드와이번도 있긴 한데 여기도 경험치 200만 내외입니다. 그냥 오징어 가세요. 96레벨부터는 불와둥, 블루와이번 경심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불와둥은 대부분 힐 케어가 필수예요. 전사들의 사냥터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3명 힐 케어 하는 기준 시간당 약 150만 메소, 거기에다가 줍는 메소까지 하면은 거의 200만 메소를 먹어가실 수는 있는데 힐 케어를 3명을 해줘야 돼서 굉장히 빡셉니다. 저는 그냥 오징어에서 98까지 찍어줬습니다.
아, 근데 가끔 불화둥에서 메테오 쩔용 저렙 프리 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96렙, 한 100렙 이하 정도로 구하시는데 디코에 나타났으면 바로 지원하세요. 요거 개꿀입니다. 98렙을 찍으셨다면 폭업이 가능한 다크와이번 협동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시간당 약 300만 내외를 먹을 수 있는 미친 사냥터고요. 옥상층을 한 명이 미는지 그리고 두 명이 미는지에 따라서 5인팟, 6인팟으로 나뉘는데요. 5인팟은 보통 350만 내외를 먹고 6인팟은 300만 내외를 먹습니다. 개꿀이죠. 여기도 1, 2층을 전사가 미는 경우에 힐 케어를 하는 파티가 있는데요. 여기는 힐 케어가 굉장히 쉬워요. 그냥 여기서 뛰어내리면서 힐 주고 밑에 힐 주면 끝. 개인적으로는 힐 케어 하시면서 돈을 좀 버시는 걸 추천합니다. 협동이나 불화둥에서 경심을 돌리다 보면 금방 105렙을 찍을 텐데요. 돈을 벌고 싶으시면 죽숲, 레벨업을 밀고 싶으면 망용둥을 가시면 됩니다. 망용둥이 경험치 GOAT예요. 105렙 즈음까지 모은 돈으로 쌀먹을 안하고 장비를 구입하시면 죽숲 샤레 one kill 세팅이 가능합니다. 마력은 약 663 정도면은 됩니다. 시간당 약 300만 메소 내외를 벌어들일 수 있는 진짜 미친 쩔 사냥터고 시급이 진짜 15,000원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나는 비숍까지 쭉 밀고 뭐 불어전에서 쩔을 하고 싶다, 제네시스를 쓰면서 그런 분들은 바로 망용둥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망용둥의 경우 지참금이 없이 시간당 한 350만 내외로 먹을 수 있고요. 4인팟이 있습니다. 격수 3명에 priest 1명을 끼고 하는 4인팟이 있는데 지참금 50만 메소를 내고요. 시간당 한 500에서 600만 먹는 진짜 레전드 사냥터죠. 105렙에 바로 오시면 고렙 형누님들이 굉장히 <laughs> 좋아하십니다. 줍는 메소로만 시간당 거의 한 6, 70만 메소를 먹기 때문에 손해가 없어요. 또 다른 곳은 위용둥 경심이 있는데요. 위용둥 경심도 6인팟이랑 4인팟이 있습니다. 망용둥보다는 조금 적지만 비슷한 양의 경험치를 먹을 수 있어요. 이 이후로는 108부터 큰둥, 죽둥, 남둥 등 선택지가 넓어지긴 하지만 망용둥이 가장 경험치가 높은 사냥터이긴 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골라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